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 장, 요한계시록 십 장 팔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팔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내게 말하여 가로되 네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섰는 천사의 손에 펴놓인 책을 가지라 하기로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책을 달라 한즉 천사가 가로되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책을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저가 내게 말하기를 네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아멘. 네, 오늘 저녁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비밀 작은 책. 아멘. 하나님의 비밀 작은 책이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다 잘 아는 바와 같이 작은 책은 요한계시록의 다른 명칭입니다. 또 이 작은 책이란 말씀은 요한계시록에서만 볼 수 있는 아주 소중한 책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중에서도 요한계시록 십 장에서만 세 번 기록된 말씀입니다. 십 장 이 절과 구 절과 십 절에서 펴놓인 작은 책, 작은 책 이렇게 세 번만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에 계시록 십 장을 모르는, 모른다면 작은 책이 있다는 사실도 모르는 것입니다. 이렇게 소중한 작은 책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그 하나님께 저도 여러분도 감사합시다. 하나님의 비밀 작은 책은 어떤 책인가? 첫째, 하나님의 비밀이 기록된 책이다. 아멘. 하나님의 비밀이 기록된 책이다. 아멘. 홍수의 비밀이 창세기에 기록된 말씀이라면 이 하나님의 비밀은 요한계시록 작은 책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 장 이 절에서 펴놓인 작은 책 이렇게 말씀하시고 연이어서 요한계시록 십 장 칠 절에서 이 작은 책에는 하나님의 비밀이 기록된 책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계시록 십 장 칠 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 나팔을 불게 될 때에 하나님의 비밀이 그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이루리라. 아멘. 그래서 우리가 홍수의 비밀을 알려면 창세기를 잘 알아야 하듯이 하나님의 비밀을 잘 깨닫기 위하여서는 반드시 작은 책 요한계시록으로 하지 않고는 하나님의 비밀을 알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도 여러분도 하나님의 비밀을 좀 더 자세히 또 차원 높게 깨닫기 위하여서 작은 책 요한계시록의 말씀으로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작은 책은 어떤 책인가? 두 번째, 구하는 책이다. 아멘. 작은 책은 구하는 책입니다. 십구 절을 창, 어, 요한계시록 십 장 구 절을 함께 읽어봅니다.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책을 달라 한즉 천사가 가로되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아멘. 구 절 첫째 줄에 보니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책을 달라 한즉, 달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작은 책은 구하는, 달라고 구하는 책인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분도 가만히 있지 마시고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구하라, 구하는 자에게 주실 것이요 이렇게 말씀하셨듯이 작은 책을 자꾸 구하고 달라고 하셔서 저도 여러분도 작은 책을 주시는 그 역사가 영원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작은 책은 어떤 책인가? 세 번째, 가지는 책이다. 아멘. 작은 책은 가지는 책입니다. 팔 절을 함께 읽어봅니다. 요한계시록 십 장 팔 절입니다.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내게 말하여 가로되 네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섰는 천사의 손에 펴 놓인 책을 가지라 하기로. 아멘. 네, 마지막 절에 보니 펴놓인 책을 가지라, 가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지라는 것은 어떤 뜻인가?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모든 말씀, 작은 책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모든 말씀을 다 자기 것으로 만들어라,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분도 작은 책을 가지되 오늘 구 절, 팔 절 하반절에 보니 펴놓인 책을 가질 때 그 말씀을 자기 것으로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봉함한 책은 아무리 가져도 자기 것으로 만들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분도 가지되 무슨 책으로 펴놓인 책을 가질 때 그 펴놓인 역사 속에 요한계시록 작은 책의 말씀을 완전히 자기 자신의 것으로 만들 수 있는 축복인 것입니다. 자기 것으로 만들었다면 요한계시록을 모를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분도 구구절절이 다 자기 것으로 만들어서 어떠한 말씀을 주셔도 그것을 아주 논리 정연하게 펼쳐낼 수 있는 그런 역사가 자기 것으로 만드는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입니다. 작은 책은 어떤 책인가? 네 번째, 꿀같이 먹는 책이다. 아멘. 작은 책은 꿀같이 먹는 책입니다. 예, 구절을 함께 읽어봅니다. 구절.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책을 달라 한즉 천사가 가로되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아멘. 자, 먹으라, 먹어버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십 절에서도 이어서 작은 책을 갖다 먹어버리니, 이렇게 작은 책 요한계시록은 먹는 책이다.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책은 다 읽는 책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작은 책만큼은 유일하게 책 중에서 먹는 책이라는 것입니다. 참 특별한 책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먹는다, 먹는다라고 할 때 이 뜻은 이 시대 우리에게 주신 영의 양식을 삼으라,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육도 무언가를 먹어야 강건하듯이 영도 먹어야 힘을 쓰는 것입니다. 그 먹는 것은 바로 이 시대에 때를, 때에 맞게 주신 작은 책 요한계시록이 이 시대에 주신 지정하신 영의 양식인 것입니다. 이 먹는다라는 말씀을 요한계시록 이 장 십칠 절에서는 감추었던 만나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출애굽한 히브리 민족에게는 육적 만나를 하늘로 내려주셨다면 이 시대의 영의 양식은 감추었던 만나인 것입니다. 저도 여러분도 작은 책 요한계시록을 우리 시대 영의 만나로 먹으시는 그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에스겔 선지자는 에스겔서 삼 장 일 절로 삼 절에서 인자야 너는 이 두루마리를 배에 창자에 채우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저도 여러분도 배에 창자에 채우기 위하여서는 먹는 역사가 먼저 선행되어야 합니다. 예, 먹는 그 역사는 곧 자신의 영적 창고, 즉 배에 창자에 채우는 역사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먹어서 흘러 떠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채워지는 역사가 저와 여러분에게 꼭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작은 책 요한계시록을 책가방에다 넣어서 들고 다니는 그 수준으로는 사람을 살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도 여러분도 작은 책을 먼저 자신의 영의 양식으로 달게 먹고 채워서 그 채운 말씀을 다시 내어놓을 때 사람 살리는 종의 축복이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 작은 책은 어떤 책인가? 다시 예언하는 책이다. 아멘. 작은 책은 다시 예언하는 책이다. 아멘. 십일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봅니다. 십일 절. 저가 내게 말하기를 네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아멘. 작은 책은 다시 예언하는 책입니다. 작은 책 요한계시록을 구하고 가지고 먹고 채워서 그것을 다시 내어 놓는 것을 다시 예언이라고 합니다. 작은 책을 구하고 가지고 먹어서 채운 것을 다시 내어 놓는 그것을 일컬어서 오늘 본문에서는 다시 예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도 여러분도 다시 예언할 막중한 사명 있는 종이므로 작은 책의 말씀을 열심으로 구하시고 또 이 작은 책의 말씀을 자기 자신의 것으로 만드시고 영의 양식으로 먹고 채워서 때가 되어 다시 내어놓는 그 역사 속에 많은 사람을 살려내는 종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다시 예언하는 종의 모습을 계시록 십 장 일 절로 삼 절에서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십 장 일 절로 삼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또 보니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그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으며 그 손에 펴놓인 작은 책을 들고 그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사자의 부르짖는 것 같이 큰 소리로 외치니 외칠 때에 일곱 우레가 그 소리를 발하더라. 아멘. 네, 이 계시록 십 장 일 절로 삼 절의 말씀이 계시록 십 장 십일 절 같이 다시 예언하러 나가는 종의 완전 무장한 모습인 것입니다. 저도 여러분도 이와 같이 완전히 무장되기까지 계시록 십 장 이 절에 보면 그 손에 펴놓인 작은 책을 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도 여러분도 완전 무장되기까지 펴놓인 작은 책을 손에서 내려놓지 마시고 손에 들고 사는 그 정도의 역사가 있을 때 작은 책이 완전히 무장되는 종의 축복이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결론, 많은 사람을 살리게 하는 책이다. 아멘. 작은 책은 이 시대에 많은 사람을 살리게 하는 유일한 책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도 여러분도 이렇게 소중한 책을 주셨으므로 자부와 긍지심을 가지시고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의 손에서 작은 책이 별로 떨어지지 않도록 항상 들고 사는 영적 좋은 습관 속에 작은 책의 말씀이 완전 무장되는 경지에까지 저도 여러분도 함께 합시다. 예, 기도드립니다. 일천 번째 올렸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일천 번째 올렸습니다. 기도의 제목보다 더 좋은 것, 아름다운 것으로 꼭 갚아 주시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성산에 머물고 있는 종들에게는 큰 축복의 날로서 새벽 시간부터 오전, 오후, 저녁까지 작은 책의 말씀을 꿀과 같이 달게 먹게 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혹시 우리 중에 작은 책을 먹고, 먹고 꿀같이 먹고 쓰게 되는 과정 속에 있는 종이 있다면 달게 먹은 그 역사의 힘을 빌어서 쓰게 되는 것을 이길 수 있는 승리하는 종으로 꼭 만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